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번에 제가 mod 리뷰할 모드는요, 어, 횃불 무기 모드라고 해서 횃불을 무기로 하는 그런 모드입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에는 이 rocket propelled torch, 어, 로켓, 로켓 같죠? 예, 로켓이랍니다. 예, 그리고요, 이거는 토켓, torch 런 로켓. 예? 뭔, 이게 총알 같은 거예요. 총알. 이 요거를 위한. 이거는 알피티 launcher. 이게 보통 알피지 하면은 이게 막 푹 하고 나가는 건데, 이게 G를 없애고 T를 넣어서 토치 그, 그건가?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에 아이템 <laughs> 액자를 하나 설치 안 했는데, 자, 이거는 어, torch gun이라고 해서 이게 아이템 액자를 해서 이걸 해도 이렇게 나가버리더라고. <laughs> 자, 이거는 말 그대로 이렇게 봐봐요. 잠깐만요. 어딨지? 토치 여기 있다. 자, 이거를 오른쪽 클릭을 하면 이 토치가 나갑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토치가 나가는데, 중요한 건 데미지가 있느냐, 그걸 봐야겠죠? 자, 어딨냐? 여기 있다. 돼지로 한, 여러분 닮은 돼지로, 자, 이렇게 소환을 하고 이거를 이렇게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리고 튕겨나간 다음에 그 제자리에 제자리에 다시 박히네요. 이렇게. 오, 멋있어, 멋있어. 오, 재밌어. 오. 자, 다음 할 거는 이 rocket propelled torch. 이거는요, 이거는 요거, 이, 이거 뭐하는 놈이지? 잠깐만요. 어, 여기 있을 거니? 어. 이거는 화약, 화약이 들어가네. 아, 이게 아마 이거의 재료일 겁니다. 이거는 토치 로켓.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뭐야? 응? 이게 아마 이걸 거고, 요게 아마 요, 요걸 건데. 자, 한번 해, 테스트 해보죠. 자, 이거를 끄고 봐봐. 요게 총알이네. 자, 여기 있던 게 사라졌죠. 어? 어? 우선 이거를 다 써보자. 이거를 다 쓰면은 혹시 몰라.
뚠뚠뚠뚠뚠. 뭐야? 아이, 내구도 다 나갔네? 그러면은 이거를 우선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피티 런처는 이렇게 발사 하면은 터지면서 이게 토치가 박혀요. 크으, 멋있어, 멋있어. 설마 이것도 총알인가? 이건 아니네. 이거는 뭐 하는 거지? 아! 오이? 뭐 하는 거지? 이거는 이걸 잠깐만, 너 일로 와봐. 요거를 해서 설마 저거를 쏘면은? 이건 또 아닌데? 어? 이거 똑같이 바뀌는데? 뭐야, 터졌어! <laughs> 어, 근데 이거, 어, 이거 재밌는데? 이거 데미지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간다. 오, 강력해, 강력해. 오, 짱세, 짱세. 오, 오, 예! 예! <laughs> 오, <laughs> 저 겁나 많이 박혔어. 오, 짱세, 짱세. 야, 돼지들아 죽어라! <laughs> 어, 재밌어, 재밌어. 이렇게, 어? 보이십니까? 이거 한번 쏘여보실래요? 이렇게? 어? <laughs> 자, 이렇게 횃불 무기 모드를 알아봤는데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좋은 무기들을 하나씩 들고 나서 이렇게 막 돼지들을 잡거나 친구들끼리 이 모드를 설치해서 서로, 어? 쏘고 난리 날 수 있는 거야. 음, 이렇게, 어? 죽어라 하면서, 어? 이렇게 빵야 빵야 하고, 어? 그런 거죠. 네, 아무튼 이렇게 횃불 무기 모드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저는 이 모드가 오, 재밌어요. 이거 특히 이거 이게 너무 재밌어. 이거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재밌어 이거. 자, 자, 시청해주신 분들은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어, 또, 아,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십시오. 자, 저는 다른 모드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